주작.
뭐? 주작?
깨끗한 척 주작 중.
신발 안 신는 건 넣어야지, 자기야.
맞아. 돈 말 걸어와요.
아, 바이.
오지영 조심히 다녀와.
어, 갔다 올게.
오늘은 와이프 혼자 출근하고 저는 집에 있는 날이에요. 이런 날이 편할 것 같지만 맞벌이 부부한테는 이런 날은 남아있는 사람에게 숙제가 더 많습니다. 다들 공감하죠? 다른 건 모르더라도 최소한의 집 정리는 남아있는 사람의 몫이니까요. 근데 뭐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집을 청소한다는 게 은근히 귀찮더라고요. 아, 이거 뭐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조금씩 미루게 되면 뭐 그러다 보면 나중에 와이프 오기 직전에 막 허둥지둥 막 걸레질하고 막 물 닦고 막 와 막 그러다 사고 치고. <laughs> 오늘은 좀 미리미리 하고 싶은데 자, 지금 시간 7시 30분이거든요. 사실 지금은 시간 많다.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. 아, 밥부터 챙겨 먹어야지. 저는 주말에 이렇게 혼자 밥 챙겨 먹는 것도 일이더라고요. 아유, 씨. 그래도 빨리 먹고 좀 쉬다가 청소하려면 빨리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커피 안 내리고 요거 해야 되겠다. 평소 주말에는 제가 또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커피 내린다고 시간이 겁내 소진되거든요. 오늘은 카페인은 요 오로나민C로 대체. 시원하다. 또 이렇게 밥 먹고 나면은 바로바로 또 뭐 딴 걸 해야 되는데 이 밥 먹으면 뭐가 문제예요? 졸립단 말이야. 주말에 나 혼자 있어. 어떡해. 한숨 자야지. <laughs> 아씨. 그래도 양심상 바로 누워 자면은 역류성 식도염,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생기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안 되겠다.
늘 그렇듯 하루를 마친 이른 시간 되면 마치 만신창이 골럭구를 찾아.
그리고 제가 그 숙제 유튜브 채널을 하나 들고 있거든요. 이렇게 좀 부끄러운 거예요. 부끄러운 거. 그 옛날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돈을 좀 받으면서 영상을 찍기 시작했더니 코 달달함에 코 짭짤함에 잊지 못하고 그 푼돈을 계속 벌고 있었어요. 요즘은 결혼을 해가지고 시간도 없고 해서 그렇게 열심히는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필요한 것들은 하나씩 받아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받은 것도 요거 삼각대 받아가지고 요것도 와이프 오기 전에 영상을 좀 찍어놔야 돼요.
이른 시간 되면 마치 홀럭구를 찾아 헤매.
스크립트만 빨리 써가지고 영상 찍고 청소해야 되겠어요. 와, 주말이 더 바쁜 것 같아. 중요한 건 빨리 이 숙제해놓고 집 청소해야 되는데, 씨. 에이씨. 그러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 영상 촬영도 끝났어요. 와, 지금 몇 시야? 씨. 벌써 9시 40분. 그 와이프가 12시쯤 되면 돌아오거든요. 조금만 쉬었다가, 진짜 조금만 쉬었다가 청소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 와중에 또 차 빼러 갑니다. 아, 저희 아파트가 주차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이게 낮에는 주차 공간 안으로 넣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차 빼러 가요. <laughs> 진짜 바쁘다. 경비 아저씨들도 일일이 전화하시기 얼마나 귀찮으셨겠어. 죄송하네요. 올라가서 마저 편집 그 자료 올려놓고 청소해야 되겠어요. 진짜 나 청소 언제 하냐. 오늘 점심은 크로플이랑 김밥 사다 먹을 것 같아요. 크로플은 우리가 해먹고 김밥은 집 앞에 김밥 잘하는 집이 있어가지고 한 두어 줄 사다 먹으려고요. 진짜 결혼 바이럴이 아니라 결혼 괜찮은 것 같아요. 난 결혼하고 나서 너무 행복한데? 뭐 결혼하면은 뭐 희생하는 게 많다느니 뭐 어쩌다느니 말이 많은데 그런 거에 속지 마십시오. 물론 뭐든지 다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결혼을 해야지 조금 안정이 생긴다고 생각해요. 뭐 이런 얘기하면 클래식을 들어라 이런 얘기 하는데 아, 그건 좀 달라. 이게 결혼이란 제도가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연결되고 이어져 온 이유가 있다니까요. 진짜로. 너무 막 남녀 갈등 이런 거에 휩싸이지 말고 찾아보면 좋은 사람 정말 많습니다. 진짜 결혼은 강추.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거 내에서, 그러니까 애플에서 권장하고 있는 거는 뭐 80% 정도까지만 충전을 하고. 지금 핸드폰 문제 때문에 와 40분 통화했어요. 40분. 미쳤다. 현재 시간. 이제 무조건 청소부터 해야 됩니다. 무조건 청소부터. 와 씨, 아무것도 못하고 와 이렇다니까.
그렇게 하루를 마침 이른 시간 되면 마치 만신창이 골럭구를 찾아 헤매다 보면 어느새 저기 날아가는 족쇄 어느 세월 따라잡지라는
이게 이래요. 설거지하고 나면 나만 이럽니까? 아이씨.
두요와 족쇄 채워진 난 벙어리가 돼 이렇게 한참을 쫓다 지금만 쳐다봤다 쫓던 강아지의 심정 이게 정말 내 심.
아, 됐다. 지금 시간이 11시 50분. 와이프 퇴근 시간 다 돼가는 것 같아요. 아, 그 전까지 먼지는 치웠다. 아, 물걸레질은 <laughs> 습하니까 하지 말자고 해야 되겠다. 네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이프 없는 주말 오전 남편의 청소하는 브이로그. 별거 없죠? 별거 없어요. 사실 별거 없어요. 그래도 여러분들과 제 일상을 나누고 싶습니다. 구독 한번 해주세요. 충성을 하겠습니다. 또 받을게요. 안녕.
오, 진짜 파는 크로플처럼 나왔다. 오빠가 해볼까?
아니, 내가 해볼 건데.
그래요.
기분 좋은데 내가 할게.
그래요.
와우, 그래 좋구만.
와우. 그래도 이쁘구만. 예.
와,
Good.
리액션이.